어, 자, 우리가 어, 삼각형의 넓이를 우리가 한번 볼 텐데요. 어, 여러분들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들 뭐 굉장히 많이 다 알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정리만 한번 쭉 한번 해볼게. 자, 여러분들 혹시나 아이, 선생님 노파심에 자, 정사각형의 넓이 얼마? 사분의 루트 삼 에이제곱. 음. 자, 그냥 한번 해봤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자, 제일 많이 쓰는 이제 삼각형의 넓이 공식은 우리가 이제 여기서 어, 삼각 각도로 우리가 좀 표현하는 거잖아. 자, 그래서 자, 얘죠. 두 변과 그 사이에 끼인 각을 알았을 때 이때 우리가 넓이가 얼마 나온다? 어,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어. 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뭘 썼다? 만약에 여기서 우리가 세 점 A, B, C 세 점이 나왔다. 점이 좌표가 뭐 A, B, 내가 C, D, E, F 나왔다. 그럼 우리가 뭐 쓴다? 어. 자, 뭐 신발끈 정리해가지고 뭐 A, B, C, D, E, F, 뭐 A, B 써서 우리가 해주면 된다는 얘기죠. 뭐 이거 안 써도 여러분들 얘네들 다 평행이동시켜서 하나를 여러분들 그 원점으로 만들고 해도 상관없어요. 알겠지? 어. 뭐 그렇게 해줘도 여러분 상관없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이제 좀 보는데 뭐냐면 <clears throat> 문제 상황에 따라서 이런 것들. 자, 우리 이거 어, 중학교 때 했죠? 자, 중학교 때, 자, 이해했어요. 내접원의 반지름을 우리가 알았을 때, 내접원의 반지름과 여기에 세 변의 길이. 자, 이런 식으로 알았을 때, 넓이는 어떻게 된다? 이분의 일 내접원의 반지름 아래에 A 플러스 B 플러스 C다. 자, 왜 그런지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야, 그러면 우리가 내접원도 나왔으니까, 어, 당연히 외접원도 있지 않을까라는 거지. 자, A, B, 어, C라고 우리가 한번 해봅시다. 외접원도 있을 거라는 얘기죠. 자, 그럼 얘는, 얘는 어디서부터 출발하냐면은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 야, 어차피 얘가, 나 요걸 한번 해볼게. A, B. 야, 여기 C랑 마주보고 있는 거, 요, 요 각이 C죠, 맞지? 어. 그럼 내가 요 각도를 내가 C라고 보면은 얘 삼각형의 넓이 우리가 어떻게 구해? 요거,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야, 얘. 얘. 응, 여기서부터. 그럼 얘 넓이는 어떻게 돼? 이분의 일 에이비 어, 사인 C예요.
그런데 우리가 뭐야? 사인 법칙 배웠잖아. 사인 법칙. 맞죠? 얘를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면 이 large R분의 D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 때 세 변의 길이를 알면은 우리가 어떻게 돼? 사 알분의 에이비씨라는 어, 삼각형 넓이 공식이 나온다라는 얘기죠. 우리가 이제 이런 것도 우리가 좀 외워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요거 우리가 이제 추가해서 외워줘야 될 거. 근데 여러분들 다 외우고 있을 텐데 세 변의 길이만 우리가 이렇게 덩그러니 주어졌을 때, 어, 덩그러니 보여졌을 때 넓이는 우리가 어떻게 한다? 루트 어, P, P 마이너스 A, P 마이너스 B, P 마이너스 C. 자, 이거 기억나냐? 이때 P는 뭐였어? 어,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거 다 더한 거를 이로 나누는 형태가 된다라는 거죠. 어, 이거 우리 그 헤론의 공식. 여러분들. 그럼 이것도 우리가 한 번은 어, 연습을 해봐야지. 왜 이런 식이 나오는지. 자, 이것도 어디서 나온다 우리가? 음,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어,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자, 내가 요 각을 또 우리가 C라고 우리가 한번 해보자. C. 자. 그러면 내가 넓이는 이분의 일 에이비 어, sin C 이렇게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가 여기 루트가 좀 나왔잖아, 맞지? 루트가 나와서 내가 얘를 갖다 제곱을 한번 해보세요. 자, 얘를 갖다가 제곱을 해보면 어떻게 나오냐? 사 에이제곱 비제곱. 야, 사인 제곱 뭐 하고 싶어? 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우리가 바꿀 수 있다라는 얘기죠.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자, 그럼 얘는 야, 사인 제곱은 일 마이너스 어, 코사인 C의 제곱으로 우리가 어, 바꿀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얘만 우리가 얘만 계산해보면 얘는 어떻게 돼요? 자, 코사인 C의 제곱, 뭐의 제곱이야? 이 에이비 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제이 코사인 법칙, 얘의 제곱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야. 맞니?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사분의 A제곱 B제곱 쓰고요. 자, 여기에, 자, 얘를 우리가, 어, 푸는데, 야, 얘 분모 제곱하면 얼마야? 어. 자, 분모 제곱하면은 사 에이 제곱 비제곱 되면서, 자, 얘는 이 에이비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죠? 맞죠? 이렇게 제곱. 그 다음에 얘는 분자, 얘 마이너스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의 제곱. 이런 식으로 내가, 어, 쓸 수 있다. 맞니? 어. 야, 그럼 뭐가 보여? Z제곱 마이너스 Z제곱. 어, 합차. 오케이? 야, 분자를 합차할 수 있는데 어떻게 쓸까? 야, 얘, 얘하고 얘하고 더하면 어떻게 돼? 보여? A 플러스 B의 제곱, 어, 마이너스 C의 제곱. 보이니? 맞아? 어. 자, 그 다음에 곱하기. 또, 얘네들 빼면 어떻게 돼? 자, 얘 빼기 얘 하면, 마이너스 C제곱은 플러스 C제곱 되면서, 얘를 마이너스로 묶으면 어떻게 돼요? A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런 식이 된다라는 겁니다. 분자가. 오케이? 어. 자, 얘 제곱 마이너스 제곱 이거 합차 공식 쓴 거예요. 자, 그럼 내가 여기서도 또 뭐가 보여? 제곱 마이너스 제곱. 얘도 제곱 마이너스 제곱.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죠. 자, 내가 요, 요 분자만 계산하는 거야, 지금. 어. 그럼 얘는 합 A 플러스 B 플러스 C. 그 다음에 곱하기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딱 곱하기. 자, 얘 두 개, 어, 또 더하면 어떻게 돼요? A 플러스 C 마이너스 B. 자, 빼면, 어, B 플러스 C 마이너스 A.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지. 맞니? 어. 자, 그럼 분자가 어떤 형태가 되냐? 자, 아까 내가, 어, 요런 식으로 정의를 했죠? 자, P를 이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라고 본다면, 이피. 얘는 이피 마이너스 이디, 어, 이피 마이너스 이비, 이피 마이너스 이에이 형태가 돼서, 어, 정리되겠죠, 맞지? 어. 자, 어, 요 부분에, 어, 얘가 뾰로롱 들어가면 된다라는 얘기죠. 오케이? 어. 그러면 여러분들 요 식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요 정도는 여러분들 한번 연습을 해줘야 되는 거고요. 자, 다 어디서 나왔다? 자, 이분의 에이비 사인 세타에서 나왔다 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 자, 그럼 내가 여러분들 여기 뭐 나온 것 중에서 여러분들 그 조건에 따라서 내가 아, 이 삼각형의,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을 때, 어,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넓이를 구해주시면 되겠지. 자, 그럼 문제 몇 개만 여러분들 한번 풀어볼게요. 음.
음, 자, 자, 이런 거죠. 자, 내가, 어, 야, 그냥 이렇게 돌아가도 되죠? A, B, C나 이렇게 한번 돌아가 볼게. 자, A가 육십 도. 자, C가 사십오 도. 그러면 마주보고 있는 요 C가 얼마다? 어, 십이다. 이렇게 나왔잖아. 맞지? 음. 나 그럼 뭐 하고 싶어? 뭐 하고 싶어? 어, 사인. 어, 얘하고 얘하고 마주보고, 어, 자동적으로 나와야죠. 어, 얘하고 얘하고 마주보고 있다. 자, 그럼 내가, 어, 요 육십 도 특수가 나오니까 A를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사인 사십오 도분의 십이, 사인 육십의 A, 이런 식으로 내가, 어, 자, A 값을 구하고. 자, 그럼 넓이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왜? 십 알고, A 구하고. 자, 육십 도, 사십오 도, 여기 얼마? 어, 칠십오 도? 아, 특수한지 모르네. 자, 그러면 내가 여기서 칠십오 도 가지고, 야, 요 끼인가 얘 가지고 내가 넓이 구할 수 있어, 없어? 힘들잖아. 맞지? 아, 물론 우리가 사인, 저기, 덧셈 공식을 알면은 되는데, 삼십 더하기 사십오니까. 물론 또 수선의 발 내려도 되는데, 어, 되는데. 야, 빨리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만약에 몰랐어. 아, 근데 아무것도 몰랐어. 뭐 수선의 발도 생각이 안 나. 이게 무슨 형태야? 얘하고 얘하고 이각하고 이각하고를 알잖아, 맞지? 뭔 법칙? 어, 제일 코사인 법칙으로 내가 얘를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B의 길이는 A 곱하기, 어, 코사인 사십오. 자, 플러스 십 곱하기, 어, 코사인 A, 요 육십으로 우리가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지. 그럼 내가 요 B 길이를 구했으니까, 뭐, 이분의 일 십 비 사인 육십 써도 되고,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사십오를 써도 되고, 어, 내 맘대로 넓이를 해서 구할 수 있다. 어. 음. 아, 물론 님들은 여기 수직 이렇게 그으면 되지. 어, 쏘리. 어. 음. 아, 뭐 수직 그려도 되지 마. 어? 우리 지금 연습하는 거니까.
음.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모양꼴을 찾아서 어, 사인 법칙 쓰고 코사인 법칙, 제일 법칙, 제이 법칙 쓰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어, 연습을 해주시면 되고. 음. 자, 그 다음에 한번 볼게요. 사각형 여러분들이 어, A, B, C, D를 갖다 그려야 되는데 어, 긴 거 짧은 걸 여러분들 해보면 B가 육십 도, C가 칠십오 도. 음. 자, A, B, C, D. 자, A, B가 어, 이 루트 이, B, C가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 어, 이것도 작네. 어, 자. 자. 어, 이, 이런 식이네. 자. 자, 이런 식으로. 자, 내가 대, 개략적으로 여러분들 비슷하게, 어, 여기가 육십 도. 자, 여기가 칠십오 도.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돼 있다. 야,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래. 어이씨. 이 사각형 넓이 어떻게 구해야 될까? 어, 쪼개야 되겠지. 어떻게 쪼개? 이렇게? 어, 미안해. 자, 어. 야, 누구 살려야 돼? 어, 특수각은 살려야지. 맞지? 특수각 살려서, 어, 야, 요렇게 우리가 사각형의 넓이를 못 구하니까 삼각형 두 개로 우리가 쪼개서 구해야 되겠다. 느낌 오죠? 자, 그럼 내가 일 번 삼각형 구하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맞니? 어. 자, 우리 문제는 얘 이 번 삼각형, 이 번 삼각형입니다. 자, 얘는 어떻게 구할 거야? 어떻게 구할 거야? 아이디어를 어떻게 낼까? 어. 어, 내 이 얘기를 알아. 야, 이거 에이디 구할 수 있냐? 못 구해. 근데 내가 이거 에이씨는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지. 뭘로? 에이씨는 뭘로? 어? 두 변과 끼인각 특수각을 안 해? 맞지? 제이 코사인 법칙. 에이씨의 제곱은 자, 이 루트 이의 제곱, 그 다음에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 제곱, 마이너스 이, 이 루트 이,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의 자, 코사인 육십 도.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구할 수 있다. 복잡하지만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내가 얘 값을 구했어. 여러분들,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뭐 계산은 어, 어, 계산, 어, 어, 자, 이 루트 삼 이렇게 나온대. 자, 어, 이렇게 나온대. 어. 그럼 내가 뭐 구하면 돼? 어디 구해야 돼? 어. 우리의 목적을 생각해봐봐. 요 끼인 각을 구해야 돼. 끼인 각 어떻게 구해? 어디를 알아야 돼? 어, 요 칠십오 도에서 얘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어디를 구하자는 거야, 궁극적으로? 이 각을 구하면 끝난다. 이 각을 구하, 구해야 된다라는 얘기지. 이렇게. 어. 순, 됐지? 어. 그럼 뭐 써야 돼? 사인 법칙 써야 된다는 거죠. 육십 도 이 루트 삼. 얘 x도 우리가 얘, 세, 얘 세타로 보면 세타도 이 루트 이. 이렇게 우리가 가야 된다라는 얘기지. 어. 사인 육십에 이 루트 삼은 사인 세타 분의 이 루트 이다. 이렇게 해서 세타 구하면은 요 각도 내가 구할 수 있으니까 어, 찾아볼 수 있겠지. 자, 내가 어떤 거부터 내가 차례대로 해야 될까? 어? 내가 구하고 싶은 게 뭘까? 어. 자, 이런 것들이 차례대로 우리가 어, 생각나주면 좋다라는 거죠. 아, 자, 그 다음에 구 번을 한번 볼게요. 구 번. 얘도 크네.
자, 요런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내가 에이비 위에 내가 P라는 점을 잡고요. 에이씨 위에 Q라는 점을 잡았어요. 자, 그랬을 때, 요 에이피 거리를 내가 X와, 어, 에이큐 거리를 Y야. 자, 이렇게 잡았을 때, 내가 삼각형 에이피큐의 넓이가 삼각형 전체 에이비씨 넓이의 이분의 일이 되도록 하라라 그랬어요. 뭐야, 이거? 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이분의 일, 십 곱하기 팔 곱하기, 어, 이거 사인 A잖아. 그럼 삼각형 에이피큐는 이분의 일 X 곱하기 Y에, 어, 똑같이 사인 A가 되니까. 맞니? 어. 그럼 여기다 곱하기 이 한 게, 어, 얘랑 같다라는 거죠? 얘랑 곱하기 이 한 게 같다. 따라설라문에, 그러니까 엑스와이는 우리가 사십이라고, 어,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냥. 어. 뭐, 이거 일 번은 여러분들 뭐, 너무 쉽죠? 오호, 근데 내가 이 번은, 아, 얘를 구해야 돼. 자, 얘 길이를 구해야 돼요. 야, 제 길이는 어떻게 될까? 일단 엑스와이로 우리가 표현해야 되잖아. 어. 요, 뭐, A가? 일단, 여러분들, 피큐 제곱. 요 양변을 엑스와이로 다 표현해야 되니까, 얘 J 코사인 법칙. X제곱, Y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의, 자, 코사인 A다. 이렇게 된다. 라는 얘기죠. 야, 근데 코사인 A 우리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와이파이? 세 변의 길이 십, 팔, 이 루트 십칠. 맞죠? 어. 자, 그럼 불러볼까? 코사인 A는 어떻게 돼?
이 곱하기 얼마? 야, 약분해서 해. 어? 어? 이런 거 좀 연습하세요. 알겠지? 어? 약분해서 해. 어? 약분해서. 여러분들, 그게 정신건강에, 아, 뭐, 아, 뭐, 이렇게 해도 돼? 해도 돼? 알았지? 어, 근데, 어, B니까, 오, 사. 자, 오 제곱, 사 제곱, 마이너스, 루트 십칠 제곱, 십칠, 이렇게. 얼마냐, 얘가? 사십분의, 얼마? 어이씨. 불러줘. 아, 이십사? 어, 고마워. 어. 자. 그러면, 어, 오분의 삼. 자, 다 했어요. 자, 그러면 얘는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오분의 육 엑스와이가 돼요. 이런 식으로. 오케이? 어. 야, 근데 얘네들 무슨 값? 어, 얘네들 최소값 물어봤네. 야, 최대 최소 나왔다. 뭐 쓰고 싶냐? 어, 산술기야. 제곱, 제곱, 양수. 어? 얘가 어떻게 돼? 이 루트 x제곱 y제곱이니까 이 엑스와이 이런 식으로 변하잖아. 맞니? 어. 자, 요 님 산술기하 쓰면 요렇게 우리가 나옵니다. 자, 그럼 따라서 피큐 제곱은 피큐 제곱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오분의 육 엑스와이로 나누는데 얘는 얼마야? 최소값. 얘, 얘 더 계산하면은 오분의 사 엑스와이 이상이 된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자, 그럼 얘가 바로 최소값이다라는 얘기죠. 최소값. 그럼 얼마야? 오분의 사 곱하기 아까 내가 일 번에서 엑스와이가 얼마라 그랬어? 사십이라 그랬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최소값을 구할 수 있다. 됐나? 어.
음, 자, 그냥 뭐 이렇게 여러분들 연습할 수 있고요. 어, 여러분들 필수예제 십 번 같은 경우는요. 어, 내가 앞에서 다 설명했던 거야. 어, 여러분들 그 외접원, 내접원 뭐 이런 것들 넓이들 여러분들 다 설명한 거니까 뭐 십 번 같은 것들은 뭐 그냥 여러분들 해보셔도 되고요.